자, 이번 문제는 코사인 x란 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기역부터 보겠습니다. 기역이라고 하는 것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우리가 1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f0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코사인 0이 1이 되기 때문이죠. 뒤에다가 h 빼기 0이라고 쓸 수 있겠고요. 이것은 바로 f prime 0이라고 하는 것의 도함수의 정의가 되겠죠. 자, 우리가 f prime x를 구하게 되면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기 때문에 f prime 0이라고 하는 것은 사인 0이 0이 되기 때문에 답이 0이 되겠습니다. 기역은 틀렸고요. 니은 보겠습니다. F prime x를 물어봤는데요. F prime x가 현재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겠죠. 여기다가 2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를 넣게 되면 마이너스 사인의 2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마이너스 1 되기 때문에 니은은 맞다고 볼 수 있겠고요. 자, 디귿 보겠습니다. F prime x는 마이너스 사인 x 그래프가 되겠죠. 저 그래프는 우리가 sin x에 마이너스 붙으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원점에 대해 대칭인 것이죠. X 대칭이 아니라 원점 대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디귿도 틀렸죠. 정답은 니은만 정답이 되겠습니다.